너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울이와 같이 시작할 수 있는 게임 어, 보면 어, 결제한 게임의 컵헤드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애니메이션도 있고 어, 그리고 게임도 있고요. 상당히 평가가 좋고 상당히 어렵기로도 유명한 게임입니다. 컵헤드 시작해 볼게요. 깰 수 있으려나? 시작 왜 안 해요? 자, 잘해봅시다.
뭐 하는 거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어. 그렇게 해야지. 고르세요. 그러면 머그컵이야? 머그컵?
먹으면.
먹으면, 먹으면. 파란 애가 먹으면.
먹으면 컵헤드.
어, 먹으면 come on.
저쪽으로 가보자.
아, 아빠, 아빠도 움직일 수 있구나. 오케이.
아빠 가자.
이게 스토리가 얘네들이 돈을 빌렸는데 돈을 갚아야 되는 그런 내용인가?
응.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응, 뭐 다시 해보자.
이걸 또 깨자고?
해보자.
오케이.
쉬움으로. 연습, 연습.
연습.
응, 연습.
좋아요.
연습.
피하고.
얘 이거보다 더 어려웠잖아.
보통이 어렵지? 쉬움은 별로. 야, 이거는 보스들만이랑 싸우는 아주 그런데
얘네 근데 세 명씩 나오잖아.
너무너무 어려운 걸로 유명하지? 우리 아우 좋은데? 감자 일단 없앴고요.
다음.
이번엔 당근!
당근 제일 어려워. 당근은 잘 피해야 돼.
요거, 요거 빼고, 어, 요거 일단 없애고.
내가 공격할 테니까 날 지켜줘.
오케이.
이거는 그냥 피해야 돼.
나한테 쳐먹나 보다. 어, 여기서 갔어.
공격.
아, 맞다. 나 필살기 써야 되는데.
공격, 공격, 공격.
어, 안 돼! 어, 미안해. 못 살렸어. 필살기! 뭐야?
어? 어디로 써?
아, 이게 초필살기는 위로 못 나가나봐. 나가! 너가 맞나? 끝난 거 아니야? 깼습니다.
보통으로 다시 해야 돼.
<laughs>
근데 아예 부족하다 이 말이야.
그래?
잠깐만 기다려.
얘네는 왜 신나오지?
이 깼잖아. 이겼으니까. 가게 갈 수 있나 우리? 돈이 없지? 바꿀 거야? 이 무기가 이게 뭐지? 이걸 해볼까? 지금 이걸로 돼 있나?
좋았어. 그 다음에 쌀기.
아, 이거 돼 있는데?
초필살기 거부.
필살기? 필살기 하나야.
초필살기는 없나?
지금 뿌리괴물의 습격 일 탄 없앴고, 개구리와 개구리 못 깼고, 쉬운만 깼지? 산림대소동도 못 깬 건가? 어, 우리가 저 중간에 걸 안 깨고, 아, 원리구나.
가자.
어차피 똑같나?
이제 가자.
보통? 이 대시가 뭐였지? 뭐 무기 바꾸기 있었나?
열심히.
어, 어, 이거 짧다.
무기 바꾸기가 그래서
아, 이게, 어, 이게 좋긴 한데 짧다, 요라. 그 부메랑이.
피 없어 아빠. 조금 있으면 나 좀 <laughs> 살려주시고.
<laughs> 마구마구 점프 점프.
어.
일단 감자는 없앴고요.
이제 다음.
이걸로 안, 이걸로 되겠다. 어, 어, 뭐야? 양파가 있었어?
어, 양파! 양파 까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
눈물 피해야 돼, 눈물.
눈물?
눈물 잘 피해야 돼.
오에, 오에.
아, 아빠?
안 돼!
어, 아빠 살렸어.
일단 살렸고, 그 다음 당근이지?
내려. 팡! 해주고.
초피살, 아!
아빠, 그런 말안 돼!
아!
필살기는 위로 못 쓴다고 했잖아, 저 필살기는. 피하고요. 안 되고요.
아이고! 살려주다 죽었다.
내가 혼자 깨야 되고요. 근데 나 잘 못 깨고요.
<laughs>
아, 나 잘 못하고요. 얘는 따라오고요.
아니, 이거, 안 돼!
이렇게.
You died! 다시 시도.
누나, 우리가 아예 죽이면 안 돼.
커펜. 아, 이 무기 변경이 엘 원으로 됐었구나. 그거 안다, 여우라. 가까이서 하면 되긴 하는데, 멀리서는 안다. 거리가 모자라. 우리 빨리 돈을 벌어가지고 그거 사야 돼. 옆으로 와 있어? 양파 가운데 나오니까? 아까 아빠 맞았잖아. <laughs> 아, 너무 웃겨.
이 양파는 원래 그 가까이 있으면 무슨.
근데 울 때 여울이랑 닮았어. 목소리, 맞지? 우에, 우에.
아빠 나 좀 살려줘.
오케이?
마지막 당근.
됐어.
필살기 두 번 써주고요.
아, 또 됐다.
어, 피하고요.
초필살!
뭐야, 이거 다 막아였어.
오, 되게 빨리 쏘네? 그냥 깰게, 여울아. 되게 빨리 쏴. 이게 훨씬 쉬워. 그 개구리 비하면 진짜 쉬워. 자, 과연 득점은? 우와! 와, 비다 신기록!
응.
얘도 여기도 만화에서도 배에 있었는데 여기서도 배에 있네? 보통으로 한 번에 깨야 돼.
쉬움으로 일단.
쉬우면 깼잖아.
쉬움으로 일단 연습을 하자.
오케이?
연습!
자,
어우. 얘 근데 왜 태권도 싸우지 않겠다고 말한 게 언젠데. 야, 야,
점프 숙이고.
야.
이거 대시 없었나?
가까이 가야 돼.
이런 거 잘해.
가까이 가야 돼. 이제 피해. 야,
엘 원으로 무기 바꾸는 거 알죠?
애 오늘 안 바꿔주던데. 어떻게 바꿔?
엘 원. 왼쪽 위에 버튼.
알았어, 바꿨어.
오케이, good.
알았어.
뭐지? 달려오는 건가?
점프! 해놓고요. 저쪽으로 서고.
아, 필살기 안 썼다.
나도 초필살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지?
계속 모으고, 모으고 있다가, 그러니까 안 쓰고 있다가 다 모이면 이렇게 나가, 쏘면은 초필살기.
어.
카드 다, 카드 다섯 장. 지금 카, 여울이 카드 세 장 반이지.
어. 아, 아, 저기 진짜.
어, 이쪽 쏘네, 여기도?
아빠 털려네?
살렸는데? 바람이 불고.
아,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그걸 안 하는구나.
뭐? 얘네 울고 있어.
쉬우면서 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이었지?
어.
왼쪽이 형이고.
파피루스랑 샌드랑 그런 거.
아, 그러네. 신기록 달성!
보통
보통을 <laughs> 진짜 절대 못 깨겠던데. 눌러, 눌러도 나가는 게 있을걸?
다시 깨지?
안 나가? 어, 여기 나가는 게 있어. 맵으로 돌아가기. 그렇지. 어, 오케이, 한번 가보자.
아, 하던 대로 하면 돼.
진짜 어렵다. 자, 컵헤드 무기 바꾸고요.
뭐야, 나 왜 내가 왜 바꿨어?
점프 숙이고 점프 숙이고 점프.
아빠. 난 타임 나 조금 더 죽을 것 같아, 타임.
<laughs> 위에 있는 애들을 아빠가 죽일게.
아, 이거 잘 못타요?
잘했어.
어, 됐어. 점프!
점프.
어, 여기까지는 일단 다 했어요.
저 필살기
나 좀 비싸게 안 봤는데. 아빠 이거 나 이거 잘 해야 될 텐데.
쏘면서 해야 돼요. 여우랑 Y 버튼 누르고 쏘면서.
이거
오케이.
이걸
아, 잘 피하고 있어. 필살기 한번 쏴주고.
좀 비싸!
오, 좋은데?
잠깐 이거 피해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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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해야 돼! 어, 아, 아, 오, 오, 오!
아! 아! 살렸다! <laughs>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자, 갑니다.
아, 용돈.
피하고 저거 저거 맞추고요.
아, 저거 돈 받아야 돼.
피하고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제 제발 몰라.
어, 나 열심히 거 제발. 이거 뭐야? 아.
이거 탈 수 있지? 말도 안 돼! 살렸어!
아빠 엄청 잘해! 난 아빠 살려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안 돼! 살렸어! 살렸어!
아빠 초필살기 근데 어떻게 쓸 거야?
아이고, 이 지금, 지금 쏘는 게 아닌데!
왜?
지금부터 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빠 한 대 맞아. 아빠 죽었다!
아빠 이거 살려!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지금 깨기 직전이어서 봐봐. 아니구나. 아, 좀 남, 남았네. 자, 가보자. 처음에 이거 피할 때 잘 피해야 돼.
음.
이거.
이거를
어, 그거 무기 바꿔요.
바꿔왔어요.
오케이. 갑니다.
피하고. 피하고요. 피하고, 어.
아주 좋아. 됐어. 그래, 한 대밖에 안 맞았어.
어. 하나밖에 안 맞았어. 잘한 거예요.
아까는 여기서 엄청 맞았잖아요, 여우리가.
세 대나 맞았지.
어. 그 벼룩들을 다 없애고.
벼룩이야, 이거?
불타는 벼룩 같은 느낌? 온다?
저거 그리고 사실 말하는데 반딧불이야.
자, 초필살기 한번 쏘고 반딧불
아버지 저거 반딧불. 나도 같이 한번 쏴주고. <laughs>
막고 있는 거지?
쏘면서, 여울을 쏘면서 피해야 돼. 어, 그렇지. Y, Y 버튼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어. 한번 해주고. 한번 해주고.
잘 피하고 있어. 아주 잘 피하고 있어.
한번 해주고. 어, 아빠?
거의 되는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점프 잘 피하고. 점프!
살려줘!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자, 여기 동전 피하고요.
내가 저쪽으로 놀러 갈게.
아, 안 돼! 와, 말도 안 돼.
아, 네.
아, 안 돼! 한 대밖에 안 남았어.
아, 같이 살리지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 어려운 거다.
서커스.
아, 이거 어려운 거야.
그래도 우리 이거
아깝다. 아. 갑시다. 아, 제 공포의 개구리. 무기 바꾸고요.
공포의 개구리 이름이야?
아니, <laughs> 지금 우리가 한 번도 못 깼으니까.
그게 왜 공포의 개구리? 나 안 쓰면서 할게요 그냥. 아, 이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안 쓰면서 할게요. 어, 성공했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한 번, 두 번 싸주고요.
어허, 좋아요.
그래야지 피가 좀 많이 나니까. 아빠는 필살기 쓰는 사람에?
안 돼!
아빠 필살기 쓰는 사람에?
온다.
아빠 저 필살기 쓰는 사람에?
오케이.
난 그냥 필살기 쓸게. 한 번, 한 번, 두 번 해주고. 초필살!
초필살기!
오, 오, 지금까지 한 대를 안 맞았어, 나. 잘한 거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나 한 대 맞았다면 지금 불행해. 으아.
어, 여기 조심. 여기 총알 쏘고 있지?
아니야, 까먹었어.
어, 안 돼!
으아. 어. 그리고 나 점프하는 게 제일 어려워.
온다. 어.
아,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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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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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 두 개 남았어. 동전, 동전이 잘 피해야 되는데, 야, 동전이 쉬운 건데 이상하게 안 피해져.
아, 나도.
뭐지? 초필살기 쏠게.
응?
초필살기!
아, 맞다. 아빠, 안녕.
어. 아빠 꼭 깰게.
응. 그때까지 도와줘서 고마웠어. 나 필살기 두 개나 있었는데 못 썼어.
어, 잠깐, 아빠 한 대도 안 맞았네. 잘하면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잘 봐야 돼, 그리고. 뭐 잘 봐야지 깨는 거야, 아빠.
아! 와, 진짜 어려워.
나 지금 한 대 맞았어, 아빠.
어.
깰 수 있어, 아빠. 조금 있어.
안 돼! 와! 어떡하지? 아, 진짜 너무 아깝다.
필살기 써, 그냥.
쓰려고.
아빠!
아, 이거밖에 안 되는데!
아빠! 아빠!
아, 아, 나 미치겠다.
어.
아, 진짜 아깝다. 아, 무기 바꾸시고요.
아, 뭐야. 바뀌었어요?
이거만 깨면 우리 무기, 그 무기 바꿀 거 막 돈 벌 것 같은데. 아닌가?
끝나면 뭐 상품 주잖아. 아, 여기는 안 싸요, 아빠. 알고 있어?
누가?
내가 안 싸, 이거 할 땐. 왠지 알아?
어, 지금 잘 사고, Y 버튼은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우리가.
계속 하고.
안, 아, 뭐야.
아빠 필살기 눌, 초필살기 나오면 해.
오케이, 지금 이제. 피하고요.
하죠! 해주고요.
자, 초필살기. 초필살기!
아빠 잘했어요. 하지만 나 한 대 맞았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한 대 맞는 거 괜찮죠? 그렇죠? 아, 아빠 한 대 맞는 게 아니게 되었죠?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어려워.
어렵다, 진짜. 총알 계속 쏘고 있죠?
까먹었어요. 그래서 필살기 한번 써줬어요.
온다, 온다, 온다. 하나, 둘, 셋!
아!
살리고!
어, 아빠 엄청 잘해.
동전 피해, 동전 피해. 어, 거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한 번에 눌렀지만 이렇게 아빠는 엄청 잘하죠?
동전! 살리고! <laughs> 초필살기!
어? 아, 필살기 한 개 있어!
어머, 초필살기 쏘는데! 어? 나 어떻게.
잘해봐. 딱 네 번만 하면 끝이야, 아빠.
와.
딱 네 번만. 이제 세 번 남았어, 아빠.
아니, 근데 아빠 지금 한 대 맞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항상 잘 봐. 아빠 여기서 꼭 한 대는 맞는데, 근데.
그러니까.
잘 봐, 아빠. 우리 희망을.
아, 긴장돼. 한 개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항상 또 나왔어요.
뭐? 어, 깼다! 깼어! 깼어! 요라 깼어! 깼어! 야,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아, 맞아, 맞아. 득점. 어, 이거 봐야 돼. 꼭 봐야 돼.
와.
어! 슈퍼미터! 이거 스킬 레벨!
과연, 비!
피! 그냥 비!
최고 기록! 처음이야.
어... 개구리야, 개구리.
드디어 깼다. 와.
우리 이제 길 좀 생겼겠지? 이 아저씨 있더만. 헤헤.
얘들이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
돈돈돈돈돈이.
샵으로 가볼까? 샵?
길 안 생겼는데?
길이 안 생겼는데 어떡하지?
그 다른 애들 더 깨야 되나봐.
다 깼는데 아빠? 우리?
진짜?
우리 여기 아래 있는 거 다 깼는데?
다 깼다고?
어.
어...
저기에도 길이 없어.
이건 뭐지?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처음 했던 거.
어? 제일 처음 했던 거네?
어, 저건 쉽겠지 그래도.
무기를 바꿔가면서. 아, 아 이건 보스전이 아니구나.
응, 보스전이 아니라서 참 좋아.
근데 이것도 되게 어려웠었어. 진짜 어려워 이거. 지금 저 버섯이 뭘 쏘려고 하지 않았어?
뭐 쏠려고 했지? 원래 쏘는 친구니까? 아빠 나 쏠 기회 좀 주면 안 돼?
이 무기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아, 아빠 나랑 같이 가.
어려워.
죽어, 죽어, 죽여. 어, 좋았어.
아이고!
빨리 가, 그냥.
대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 뭐든 여울아 저거 먹어야 돼. 에?
아빠 안녕.
뭐야? 없어졌어? 언제? 저거 먹었으니까 깨, 깨볼게 일단. 어? 대시로 가는 건가? 대시가 아닌데? 대시가 뭐지? 버튼 모르겠네.
보스전보다 이게 더 어려운데?
아, 대시가 있었구나. 아.
보스전보다 이게 더 어려운데?
어! 아, 대시를 못 썼어.
아, 보스전보다 이게 더 어려워.
아하하.
봐봐, 봐봐.
이게 진짜 어려웠었어 근데.
그래. 음, 좋았어. 상점을 가자.
포크랜드의 잡화점. 어우, 포크. 돈이, 아, 돈을 그 판들에서 하면서 깨야 되는구나.
우리 돈이 한 개밖에.
저 곡사포는 저, 저, 적을 조준하지 않아도 된대.
우린 돈. 어?
적을 조준하지 않아도 그냥 맞추나봐. 신기하지?
어? 이거요!
돈이 근데 사 원 필요한데 우리 일 원밖에 없어. 굿바이. 예. <laughs> 어디로 가서 돈을 벌어야 돼?
예, 다른 데로 가보자. 아, 저쪽에 뭐 이상한 길이 있네.
보스를 깼는데 돈을 못 벌었네. 못 가? 어?
어.
오! 길 있네!
어. 우리는 왜 몰랐지?
어, 요령 있게, 센스 있게.
나무!
런앤건!
나무 안에 왜 들어? 여기 안에 뭐야? 이게 이상한 거 있어.
지금 또, 지금 딱따구리 아니야?
딱따구리. 야, 딱따구리야. 잠깐만 비켜줄래? 딱따구리야, 나 가야 되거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딱따구리. 딱따구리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 우리 아빠도 가야 되거든. 근데 내가 죽어버리기 직전이니까 내가 먼저 가야겠어. 이 딱따구리 친구랑 우리 무당벌레 친구가 잘 친네.
저 어떻게 먹지? 아, 우리 둘이서 힘을 합해야 돼. 맞지?
응. 내가 없잖아.
그러니까. 저 무슨 수로? 어, 먹었다. 되긴 되는구나.
딱따구리가 왜 이렇게 생겼어? 딱따구리가 왜 이래 근데 아빠?
어, 뭔가 못되게 표현하려고 그랬던 게 아닐까?
그리고 나무, 나무가 왜 하늘에!
돈이다, 여울아. 깨야 돼. 어? 한 대밖에 없었어, 나? 절반밖에 못 했어, 우리. 다시 해보자. 어? 중간, 중간에 해주네? 나이스. 아닌가? 처음인가?
어, 처음이야.
아, 그렇지. 중간부터 해줄 리가 없지.
딱따구리 피해주고.
점프.
아빠, 우리 왜 둘 다 <laughs> 들어갔지?
아, 저 먹어야 돼.
저 어떻게 먹어?
잠깐만. 어. 둘이서 힘 푸는 게 있지, 있지 않아? 아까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됐어. 됐어.
아빠.
근데 아빠는 지금 한 대밖에 없네.
난 한 대밖에 없어 이제. 아빠랑 똑같이 하려고 했어.
어, 갈 수가 없어. 안 돼, 여울이.
아니 아빠 깨고 싶다고 한 거를 깨야 돼.
아까 아빠는 아까 전에 개구리 일단 깼으니까 오늘은 대단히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아빠가 깼으니까.
요거 마지막 판 하고 다른 게임 넘어가자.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오케이. 자, 안녕.
안녕! 아, 개구리야.
너구리 깼습니다.
개구리.
아, 너구리가 아니고 개구리지.
개구리와 개구리.
<laughs> 맞다.